맞았게. 아, <laughs> 바로 그냥. 야, 막 오랜만이라고. 아, 이러면은 이전 경기 뭐 마서마 선수 경기도 있었지만 동일한 매치업이거든요. 아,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정말 정점에 있는 두 선수이기 때문에 네. 이거는 또 결과가 다를 수 있어요. 물론데 네. 아무래도 정점에 있는 선수들이라서 조금 더 정적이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죠. 경기 한번 보도록. 네. 그래. 마고와류세이 <laughs> 그냥 들어가는 것도 줄이 입장에서 와, 여기서. 중발, 중발, 와. 중발, 중발. 네, 저 안자중발도 임팩트에는 좀 약합니다. 네. 오, 이게 하필 또 여기 튕겨서 게이지도 없는 상황에. 설치하고 아, 와, 늦으니까 오디비아트. 설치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마고선수가 좋을 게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네. 게이지도 없고 어, 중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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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h 도 없죠 이제 자원이 없어요 갔죠 마무리죠 네. 이거 네. 유세이 선수가 꽤나 좋은 운영 오, 보여줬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좋은데 t o 중발이 와 i 고통스럽긴 해요. 어 잡기였지만 그래도 피해 떼서 잡기 도르발란 네. 끝거리 안 다쳐 일레벨이라던가좀뭐강펀이라던가 이런 걸로 디케를 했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찍어버리고 점프 강발 강펀 예오아 네. 네. 어? 이건 게이지를 셀프 번아웃으로 날려버리는 거는 네. 정말 최악 아닌가 그렇죠 예. 네. 그러면은 이제 뭐 히트 확인으로 임팩트가 나올 때 어, 난리 났죠? 3레벨이 오겠는데요? 들어가죠. 이거 마무리 되지 않나요? 마무리가 될것 같은데요? 조금 이거를. 남나요? 뭐 마무리 될 수도 있겠고. 될것 같습니다, 이거. 탕. 황... 이오 그리고 마고 선수가 JP전을 굉장히 많이 준비했어요. 음. 현 선수인가요? 어떻게 약간 그런 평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마구 방송을 보면은 둘 중에 하나다. JP와 싸우고 있거나 JP의 대책을 만들고 있거나. 아, 둘 중에 하나였다. 네. 그 정도로 JP전은 굉장히 준비 많이 했는데. 네. 이렇게 지면 좀 허무하고 네. 지금 똑같은 게 계속 나오고. 근데 그걸 과연 뉴세이가 보지 않았을까? 아, 그쵸 그러면 <laughs> <람의> 또 방송을 켜고 한 것이 잘못된 네. 것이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그거 반대로 하면 되니까 아, 그렇죠 like 너가 대체 이렇게 짜면 나 이거 반대로 해야지 네. 네. 그러니까 역가드 yeah. 이제 또번아웃셔서 잡기를 할수 밖에 없습니다 기본기를 깔다가 John, 임팩트가 나오면 난리가 나기 때문에 와 이거 뭐고질 기겠네요또 이번에는 유세이 선수가 또 암네시아를 안 썼어요 마침 그렇죠 강발 보여주고 잡기 연결, 키잡기, 비아 중발, 약손. 토르발란도 와 이거 중발로 끊어요. 아니, 또 뭐. 여기서 러쉬 오라 이거거든저 중발 보여주는 게 멀리서. 네. 어차피 비아... 비아트 깔면 뭐 러쉬 잡기라든가 이런 거할거 거 아니냐. 맞죠, 하고 싶죠. 아 이거 데미지 또 게이지 아끼겠는데요? 체력이 네. 너무 많아서 <목소리> 그쵸 아아 중단까지 류세이 선수가 매치 포인트 굉장히 손쉽게 가져가고 있거든요 그쵸. 본인의 경기를 어렵게 가져오고 2레벨 네. 2개 맞고 멀가링 아 멀가중, 멀가중 멀중가중 다 막을 순 없어요 심지어 세게 맞았어요 어? 오히려 구속된 거는 이거는 마구한테 너무 좋죠 네 아 여기서 저스페링이 터지네요. 이거는 운이 나쁜 것이 아니야. 아... 역가드요. 이것도 역가드로 나왔어요. 앞에 위치가 네 스트리보그. 네. 자이3레벨 써주는 판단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긴 하는데 게이지를 본인이 좀 회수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네중중강중중다쓸수순 네. 없어요. 네아또암네시야암네시야두번 터지네요. 이래 배또오죠 그렇죠? 야, 아, 이 패링 해야 돼요. 패링하고 잡기를 내 줘야 돼요. 그렇죠? 잡기를 내 줘야 돼요. 네. 이래야 목숨이라도 건집니다. 네. 목숨은 부질을 했습니다만 네. 승리까지 아, 진짜야. 아, 이거 때리. 마무리 데뷔진가? 안 되고요. 토르발란 버라, 버라우스는 비이 이거 근데 갈 수가 있나요? 아, 에이. <laughs>